사회자 김순진입니다. 음, 저는 어, 뉴던에서 뉴던의 창단 멤버로 가야금 주자로 연주했고요. 수년 동안 같이 연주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인연으로 오늘 사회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 오시는 길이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네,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좀 걱정했는데 비가 안 와서 여러분들이 오시는 길이 좀 편안하신 것 같아서 어, 참 다행이었습니다. 어, 오늘 뉴던의 동심을 그리다 연주가 함께 하신 여러분과 그리고 오늘 뉴던의 연주자들한테 모두 어, 좋은 연주였다라는 그런 기억에 남는 그런 연주회가 되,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연주회는 특별히 어, 고영신 작곡가님의 작품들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그저 연주자들이 연주를 하는 것이 아니고 작곡가님이 직접 나오셔서 작품 해설도 해주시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에피소드들도 여러분들한테 들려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영신 작곡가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교수님. 여기서 뵈니까 또 새롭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뉴던은 이천육 년부터 해마다 어, 이 시대의 사상이라든가 아이디어를 어, 담은 그런 새로운 작품들을 쭉 연주해 왔어요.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고영신 교수님의 작품으로 쭉 어, 일관되게 연주를 할 텐데요. 교수님 작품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제가 뉴던하고 인연을 맺은 지는 한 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천구 년부터 꾸준히 같이 작업을 해왔는데요. 어, 제 곡만 가지고 공연을 한 게 다섯 번이 있더라고요.
그렇게나 많이 했나요?
예, 한 이제 오늘이 여섯 번째가 되는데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항상 제 곡을, 어, 성심성의껏 연주해 된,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늘 이제 고마움을 느끼고 이후에 펼쳐질 곡들에 대해서 많은 기대감을, 예, 가지고 또한 기쁜 마음으로 오늘 공연을 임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속에 그 뉴던에 대한 애정이 많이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첫 번째 오프닝 연주곡으로 육인의 주자를 위한 산풍경을 연주를 했는데요. 어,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아니면 작곡, 어, 그 작품은 어떤 곡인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음, 산풍경 오늘은 이제 사악장 중에서 일, 이 악장만 했는데요. 예, 우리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가장 가까이 하는 자연 풍광 중에 하나가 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산은 멀리서 보면 웅장하고 커서 꼭 어, 아버지의 마음을 어, 느끼게 하고 또 가까이 가서 숲속 산속을 들어가 보면 섬세하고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 또 그 부드러운 엄마의 마음, 이런 걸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예술 작품 소재로서 수많은 사람들이 산을 묘사하고 어, 시로도 나타내고 그림을 그리고 했는데 이제 저 또한 이건 매력적인 주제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특별히 오늘 작품은 날씨 변화에 따라서 산의 모습이 어떻게 바뀌어질 수 있는지 그런 내용으로 이제 묘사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비가 오는 산 모습, 안개가 낀 산 모습, 뭐 폭풍이 몰아치는 산 모습, 이런 다채로운 산풍경을 한 폭의 동화를 생각하면서 이제 작품을 썼는데 어떻게 들으셨는지는 이제 잘 모르겠으나 이전에는 저희가 영상을 띄워놓고 했는데 오늘은 관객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면서 예, 공연을 하였습니다.
아, 네. 아, 사람들은 어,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은데 산만 보는 사람, 산 아래에 있는 어, 나무들이나 꽃들을 보는 사람 이렇게 어, 보던가 아니면 또 전체를 다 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텐데 아마 교수님은 산 멀리서 보는 산과 산 속 안에 있는 나무들을 다 보시면서 이렇게 보시는 분인 것 같고 그것을 작품에 드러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이어서 햇님둥둥, 달님둥둥과 고울을 듣겠는데요.
네.
그 작품에 대해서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햇님 둥둥 달님 둥둥은 꼬리 따기라는 이제 가사에 이제 노래를 붙이, 민요풍의 가락을 붙인 것인데요. 예, 이런 꼬리 따기 노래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어, 말의 끝을 이어서 그 어휘를 사용해 가지고 하는 가사인데, 이제 여러분 잘 아시듯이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에서 시작되는 그런 것인데 지역마다 이런 게 많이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고, 예능 프로그램에도 예.
네, 죄송합니다만 우리 그 관객 중에 어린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원숭이 예, 고, 어, <laughs> 엉덩이를 빨개 해서 잠깐 아이들한테 유도 좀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아, 한 몇 개만 보시죠.
여러분들 <laughs> 네.
아, 제가 하, 하라고.
네, 네.
아, 예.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예, 빨간 것은 사과는, 예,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또 사과, 사. <laughs> 이게 바로 꼬리 따기입니다. 네.
그 이제 예능에도 쿵쿵 따리 쿵쿵 따 이렇게 해서 틀리면 벌칙도 주고 하는 그런 걸 보았는데 이제 그게 변형돼서 사용되는 게 아닌가 싶고, 어, 이는 어느 지역 노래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꼬리 따기 노래도 있더라고요. 저 건너 새 꽃이 희기도 희다. 희면은 영감이라. 영감은 구분이라.
이렇게 해서 쭉 연결이 되다가 높이 뜨면 무당이다. 무당은 두드리지, 두드리면 대장이지. 아마 이 맥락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꼬리 따기 노래를 한 가사에 제가 어, 노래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가사는 뭐 저 하늘 달나라의 토끼, 토끼는 하얘, 하얀 것은 구름. 그래서 결국 마지막 주제는 엄마의 사랑으로 이렇게 했는데, 특별히 이제 샌드 아트 영상과 함께,
아, 샌드 아트가 뭐지요?
예, 샌드 아트 이제 손, 모래, 빛 이 세 가지를 어, 요소로 만들어진 이제 예술인데요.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꼬리 따기 가사에 맞는, 어, 그런 그림을 그리는데, 이제 한 줌의 모래이지만 이게 만들어가는 다, 다채로운 영상들이 굉장히 감동으로 남아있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악곡을 이해하는데 참 도움이 되겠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빈센트 반 고흐의 숲의 전경과 또 센느 강둑이라는 그림에 또, 어, 제가 어, 피아노 솔로 음반으로 이제 일 년 하나, 어, 한 달 전에, 예, 작품을 냈는데, 이번에는 이제 피아노, 플루트, 첼로 이 삼중주로 편곡을 해서, 어, 곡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순전히 이 힐링의 의미로, 어, 만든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막 이 곡을 들으면서 심오한 생각은 하지 마시고 가볍게 마음을 비우는, 오늘 뭐 그동안 쌓인 마음에 먼지 있으면 떨어내는, 털어내는 그런 기분으로 하시면 이제 될 것 같은데, 고흐의 삶을 좀 살펴보니까 아, 단순히 듣기는
어, 혹시 이렇게 빈센트 반 고흐 귀 한쪽 이렇게 잘라낸 그 미술가인가요?
네, 네, 맞, 맞습니다.
네, 네.
후기인상주의 뭐 네덜란드 화가로 되어 있는데 아주 조용하고 생각이 깊은 아이였더라고요. 그 이제 중학교 때 잠시 미술 배우다가 또 이십 대 때는 청혼을 했는데 거절을 당하고 종교에 헌신하면서 뭐 석탄 광산 마을의 선교사도 일을 하고 나중에 종교적으로 심취하고 하는데, 이 삶이 보니까 약물 중독, 뭐 자살 시도, 가난, 외로움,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명화를 불멸의 그림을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생전에 그림을 단 한 점만, 한 점만 팔았대요. 구백 점을 그렸는데 또 죽긴 사 개월 전에 팔았는데 지금 돈으로 한 백십만 원 정도요.
아, 네.
그리고 하나는 이제 진료를 의-, 아파서 의사한테 진료를 받고 약값으로 진료비와 약값으로 의사에게 그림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 그림이 데이지와 양귀비 꽃병이라는 건데 이천십사 년도에 육십, 육백칠십억에 판매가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우와.
그러니까 고흐는, 예, 살아생전에 정말 어려운 힘든 삶을 살면서 우리 후세에, 아, 너무나도 가치 있는 그런 일을 하신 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저도 처음에는 이 육백칠십억이 한 점이 육백칠십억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그 삶을 돌아보니까 결코 비싼 게 아니고 정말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인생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예술 작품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미술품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어, 계속해서 남겨져서 이렇게 보여지는데, 우리 음악은 이렇게 무대에서 연주를 하면 그냥 그 시간 예술이기 때문에 금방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작곡가이신 우리 교수님은 그 작품이, 어, 어디 종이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후대까지 전해지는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교수님은 좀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
어, 후대 남아지기를 예, 기대, 기도하고 기도, 기대합니다.
<laughs> 네.
예, 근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작품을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laughs> 예.
예, 어, 교수님과의 짧은 만남이었지만, 어, 교수님의 작품 세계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햇님둥둥, 햇님둥둥, 달님둥둥, 그리고 고호곡을 다시 박수로, 큰 박수로 청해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